미운정이 있었나?
<laughs> 드라큘라 너무 좋아하는데?
너희 곁을 걷는다.
뭐라 그러지? 드라큘라 묘하게 끌려. 족 같은데.
묘하게 끌려. 대머리 오징어 같은데도? 대머리, 대머리 갑오징어 같은데도?
갑오징어. 그 열받는 점이 끌리는 걸까?
위치 변경.
생각해봐. 네 얼굴에 당했다고 생각해봐.
그런 거야? 그런 취향인 거야?
어? 네 얼굴에 이렇게 당했다고 생각해봐. 그치?
되게 싫긴 하다.
그치?
어, 떨어졌어.
위치 변경.
저기 리퍼 있는 것 같아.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리퍼다. 리퍼랑 겐지? 하하하하하하하하.
어두워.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아, 아깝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아깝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나
이번에야말로 끝을 내주지.
어, 내 시체에 죽었죠?
다 했어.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위치 변경. 멍청한 원숭이.
좋은데요?
좋아. 추가, 추가. 헤이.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뭐야, 쟤 갔잖아?
고맙군.
남은 시간 육십 초.
공격받고 있어요.
아이고. 예.
복수하리라.
응, 너 혼자 있어.
남은 시간 삼십 초.
제가 여기 있어요.
거점을 잃었습니다.
아이고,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깝다.
라자라 방벽이 없어가지고 조금 아파.
기자? 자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고맙다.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헤이. 어둠이 널 고맙군. 위치 변경.
이제 괜찮다.
아이고, 뒤, 뒤 겐지.
남은 시간 육십 초.
뒤에서 겐지 나올 수 있음, 조심. 뒤에 겐지. 우리 하나 죽었, 어, 살아났어. 어? 황금돼지 또 있네? 적팀에? 나이스.
남은 시간 삼십 초. 남은 시간
지금까지는 견뎌라. 수비에 집중해. 전술의 문제.
시종은 죽지 않아요.
깐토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네요. 너프의 도시지.
와, 삼별 캐리한다. 미쳤다.
캐리했다기엔 지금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적팀이 겐지랑,
뭐라 그러지? 애들이 서폿을 너무 잘해줘. 딜러키가 너무 좋아. 내가 무리만 안 하면 안 죽었을 법한데 내가 무리를 해서 죽었어.
음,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뭐 할까?
나 하고 싶은 거 해.
아나, 조사해보면 당신 몸을 치료할 방법을
네가 해봐도 돼?
해봐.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아주 좋은 생각이야.
친절하기도 하지.
네가 하늘을 먹고 내가 땅을 먹는 거야.
하지만 난 지금도 괜찮아. 덕분에 과거를 되돌아보고
응. 딱히 하는 일이 없음에도 애들이 팔아 나왔다 그러면은 애들이 막
위치 변경 전투 준비는 끝났다.
신경이 쓰인다고 이제 혼비백산.
빼고 막, 어, 솔맥, 솔맥 해라 막 이럴 거고, 그러면은 애들이 못하는 걸 막 픽해가지고 막,
파라 못 잡냐부터 시작해가지고.
아, 분열을 일으키기 딱 좋죠. 그 사이에 삼별이 막, 어?
오, 사, 삼, 이, 일.
땅에서 막 조지고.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둠으로부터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어, 바스 있어, 저기.
아,
위치 변경.
바스 있네?
어둠으로부터.
아, 쉣. 이거 이거 파라 빼야 돼.
죽으면 뺄게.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와, 이거 어떡하냐? 음,
영웅님, 일어나세요. 죽지 않아요.
와, 나한테 뽕을 줬어? 나 바꿀 건데, 이제?
당연하지.
終わりにしてやる。
나 못하는데, 이걸? 어, 어떡하지? 한조로 해볼까? 응.
한조도 나쁘지 않지.
もう一戦、寝顔。 고맙다.
지원이 필요합니다.
本気を見せてみろ。
제가 여기 있어요. 난 주쟁일 있다.
남은 시간
적들이 돌아온다.
아이고, 나 못하는데? 바스를 못 뚫네?
너 정가라.
戦いは終わる。
정크?
칼을 뽑을 준비가 됐다.
정크 할까? 정크에서 깰까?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남은 시간
시간이 적의 편이다. 밀어붙이자.
아직 쓸모가 있어 보입니다.
남은 시간
수리되었다.
아이고.
즉시.